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하늘뜻 펴기를 맡은 김덕수입니다. 거의 두 달 전에 그 하늘뜻 펴기 섭외를 받았고, 처음에는 어떻게든 되겠지 생각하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굉장히 초조해지더라고요. 네, 한편으로 하늘뜻 펴기를 준비하는 과정은 성경을 보다 깊이 묵상하면서 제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교회력에 따른 성령 강림 주일이자 향린 공동체가 성정의 주일로 지키기로 하였기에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성정의에 관하여 제가 묵상한 내용을 공유해 볼까 합니다. 오늘 그 어린이 하늘뜻 펴기와 본문이 같아서 성경 본문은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성령 강림 주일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 50째일이자 승천 10일째 되는 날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이 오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본문을 읽으셨으니까 살펴보면 1절에 초대교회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모습이었고, 2절에서는 세찬 바람이 불어 온 집안에 가득하였는데 아마도 성령의 임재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3절 이하부터는 성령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임한 결과 사람들에게 나타난 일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17절 이하에서는 마지막 날에 일어날 예언들을 묘사를 하고 있는데요. 본문 전체 내용은 예수님 승천 후 성령의 임재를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이런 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내가 기도해 봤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슬프게도 저는 하나님이 제 귀에 그와 같은 얘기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기도하면서 드는 마음을 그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령이 함께한다는 것은 본문 3절 이하 내용처럼 우리 일상에서 신비롭게만 이렇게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와 같은 일들이 아주 없다고 부정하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2절에서와 같이 성령이 임재하는 것을 세찬 바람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세찬 바람, 즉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했습니다. 바람이 늘 세차게만 불지는 않지요. 잔잔하게, 때로는 우리가 인지하지 못할 때도 우리가 숨쉬는 동안 우리 곁에 항상 성령께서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성령은 신비로운 체험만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우리 이웃을 만나며 욕망 앞에 망설이고 있을 때 잔잔하게 불어오는 바람처럼 성령의 이끌림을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임재하는, 성령이 이끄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강아지 똥이라는 그 동화책으로 유명한 권정생 선생님은 우리들의 하느님이라는 글에서 교회는 70년대 들면서 갑자기 권위주의, 물질 만능주의, 신비주의까지 밀려왔고 조용히 가슴으로 하던 기도는 큰 소리로 미친 듯이 떠들어야 했고 장로와 집사도 직분이 아니라 명예가 되고 계급이 되고 권력이 되었으며 도시교회 목사님과 농촌교회 목사님에 대한 인격적인 차이까지 생겼다고 했습니다. 겉으로는 웃으면서 인사를 해도 마음을 드러내놓고 얘기할 상대가 없어졌고 하느님께 의지하는 믿음이 아니라 하느님을 이용하여 출세와 권력과 돈을 얻으려고 이것이 믿음의 전부가 되었다고 일갈하였습니다. 선교사가 하느님을 전파하면 하느님이 거기 따라다니며 머물고 같이 사는 게 아니라 기독교가 전파되기 전부터 하나님이 만물을 보살폈고 하느님은 지식으로 아는 게 아니라 자연스레 느낌으로 알 수 있다고 하면서 하느님의 존재, 성령이 함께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한국교회는 신비한 경험만을 성령의 임재로 왜곡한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성령이 이끄는 교회는 성경의 가르침 안에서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환대하며 사랑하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 우리 교회는 지난한 과정에서 예배하는 데 힘써왔고 묵묵히 이웃들의 곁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이와 같은 과정에서 세계적인 교회로 나아갈 것이기 때문에 성령이 이끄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들어가는 공동체에서도 권력관계가 존재할 수 있고 권력관계가 있는 곳에서는 정의롭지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향린교회로부터 분립하면서 직분을 두지 말고 평신도 공동체를 유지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여러 행정적인 면에서 불편하지만 구조적으로 평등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려고 하였습니다. 교회 설립 초기에는 우리 공동체 내에서도 크고 작은 갈등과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모든 갈등이 권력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단언할 수 없지만 권력관계에 기반한 세대 간이나 성별 갈등도 분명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는 몇 년 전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교우들 간 갈등이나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성정의위원회를 구성하고 숙의 과정을 거쳐서 평등한 섬돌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약속을 작성하고 정기 공동의회에서 함께 낭독하면서 그 약속을 다짐하고 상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약속문을 만들었다고 해서 성정의가 바로 서는 교회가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을 가슴에 새기면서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을 경우 성정의가 바로 서는 공동체가 되지는 않습니다. 성정의, 진보적 관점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우리 자신을 포장하지만 거기에 진심을 담지 못한 채 변화 없이 포장만 한 것이라면 그 위선은 결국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우리 교회는 비교적 성인지 감수성이 풍부하고 성정의를 위해 실천하고자 하는 교우들이 모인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교회 내에서만큼은 그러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우들은 성정의를 기준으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실천하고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하지 않음에 머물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우리가 다니는 학교나 직장에서도 성평등에 반하는 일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성평등에 반하는 일들이 벌어졌을 때, 차별의 현장에 있을 때 적극적으로 잘못을 지적하고 바로잡을 수 있도록 연대하는 의무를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부활 후 승천에 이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 강림주일, 성정의주일을 지키면서 성령 충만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앞에 사람들, 우리 이웃들을 귀하게 여기고 환대할 수 있도록 묵상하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